안녕하세요, 배성우입니다. 요즘 입문하시는 분들은 일본 영상 참 많이 보시죠. 제가 어릴 때만 하더라도 몇 개 되지 않는 비디오 테이프를 마르고 닳도록 봤던 기억이 납니다. 요즘같이 이렇게 좋은 환경 속에서 언제든지 핸드폰으로 일본에 있는 명인들, 탑프로들을 볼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오늘 그런 의미로 여러분들의 영상 소비, 일본 영상을 볼 때 약간 주의해야 될 점을 한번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외적인 부분, 그러니까 하드웨어적인 부분, 던지고 챔질하고 고기를 다루고 뜰채에 담고 이런 것들은 저는 이쁜 게 있으면 배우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다양한 사람들이 아마 약간 약간씩 다르게 다양하게 지금 영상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 중에 이제 마음에 드는 것들을 주로 많이 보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좋은 것들을 습득해 나가는 것은 바람직하다고 할 수 있죠. 근데 이제 조금 주의해야 될 것들은, 물론 경험이 많으신 분들은 제가 얘기 안 해도 이미 다 알고 있겠지만, 이제 입문자분들, 초보분들은 포인트 공략 같은 거에서 조금 뭐랄까요, 약간의 오류라고 할까, 오해라고 할까, 그런 게 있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볼게요. 저희가 보는 영상이 일본에서도 거의 top 포인트에서 찍는 영상들이 주로 많습니다. 남녀군도 오돌도 할 거 없이 일본에서 top 포인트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뱅에돔들이 기본적으로 많은 곳이에요. 그래서 공략 지점이 가깝죠. 예를 들어서 머리를 다 끼운 미끼를 15m 정도 던지고 잡어 밑밥을 치고 뱅에돔 밑밥을 쳤을 때 잡어 분리가 굉장히 잘 돼요. 어떤 느낌이냐면 잡어가 말을 참 잘 듣네 라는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잡어들이 나가지 않습니다. 이것은 이 밑밥의 효과라기보다는 뱅에돔 군집이 크기 때문에 이 잡어들이 그걸 밀고 나가지 못하는 거예요. 그만큼 뱅에돔이 많다는 거고 사이즈 괜찮은 친구들도 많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잡어가 못 나가게 되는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거리만으로도 충분히 낚아낼 수 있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그런 낚시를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서 가파도로 예를 들어 볼게요. 가파도에 머리까지 끼워서 한 15m를 낮에 공략한다. 그것은 낚을 수야 있겠지만 대체적으로 실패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머리까지 끼우면, 일본 이론으로는 머리까지 끼우면 뱅에돔 눈에 더 크게 보이기 때문에 그걸 공략한다, 요거잖아요. 물론 잡어가 없는 상황에선 그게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뱅에돔 군집이 작고 잡어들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훨씬 더 멀리까지 밀고 올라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멀리 던져요. 멀리 던지려다 보니까 머리까지 끼우면 바늘에서 빠지는 경우도 많고, 미끼에 있는 내 미끼, 바늘에 있는 내 미끼가 크면 잡어들 눈에도 많이 띄는 거죠. 그래서 가까이 공략하거나 잡어가 없는 상황 같으면 그런 예가 맞을 수 있지만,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낚시하다 보면 가까이 던져서, 그것도 머리까지 다 끼워서 가까이 던졌을 때 실패할 확률이 훨씬 더 높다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그 멋지게 보이는 영상을 다른 그 좋은 모습들은 우리가 배울 수 있지만 그 포인트까지 적용하는 건 굉장히 무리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멀리 던져야 되는 상황이죠. 잡어가 많이 밀고 올라온다라고 제가 표현을 했는데, 수심이 깊다 보면 잡어들이 왔을 때, 포식자들이, 부시리 같은 것들이 왔을 때 피할 수 있는 이 거리가 멀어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멀리까지 못 나와요. 그 정도 거리까지는 던져줘야 내 미끼를 살릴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본 낚시랑 우리나라 낚시는 전체적으로 뭐 비슷한 면이 굉장히 많지만은 특히 포인트적인 부분이나 공략하는 부분에서는 다르다. 그러니까 적용을 같이 하다 보면 실수가 생길 수 있으니, 건강하게 우리가 그 영상을 소비하려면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던 외적인 그런 아름다움은 우리가 취하되 포인트 공략법까지 그대로 따라하는 것은 무리수가 있습니다. 제가 평상시에 원줄 1.35랑 목줄 1.25에서 1.5호, 그리고 바늘은 3, 4, 5호를 주력으로 쓰죠. 멀리 던지기 위해서 얇은 라인을 써야 되고, 그리고 그렇게 막 오자들이 버글버글한 곳이 아니지 않습니까? 한낮에 커봐야 4자 뭐 초중반, 그것도 아주 간혹 나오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우리가 3자라고 봤을 때 그 정도 무난하게 올릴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는 거죠. 만약에 제가 일본 간다면 저도 한 단계 올리는 게 맞는 거죠. 그리고 그 영상에서 봤던 그런 일본 분들이 그 공략법으로 예를 들어서 오면 실패할 확률이 높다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초보분들이나 입문자분들은 일본 영상을 소비할 때 외적인 거는 우리가 배우되 포인트 공략법은 조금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 그것은 그냥 아, 저렇게도 낚시하는구나 정도로 우리가 소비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 하는 차원에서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